안녕하세요. 전세부동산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그 동탄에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 주상복합 아파트가 나와 있어요. 어, 서해 더블루 이십팔 층 일 호, 예, 이천이십이 타경 일칠구삼이고요. 이게 이제 두 번이나 떨어졌어요. 오늘 어제, 어, 십이월 일일, 예, 유찰이 한 번 더 돼서, 어, 칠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가 삼억 사천삼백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보시면 이 주상복합이 학교는 좀 멀긴 하지만, 어, 굉장히 살기가 좋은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북광장이거든요. 이쪽이 북광장. 예, 북광장이고, 어, 여기가 이제 메타폴리스가 있잖아요. 메타폴리스, 타임테라스가 있고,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학교는 가려면, 학교에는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냐면 학동초도까지 가려면 학교는 이렇게 해서 이제 걸어가기가 이제 조금 쉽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 주변에 북광장이 굉장히 이제 번화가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여기 살기가 굉장히 좋아요. 어, 바로 이, 이쪽에 이제 공원도 있고, 어, 다만 이제 이쪽에 이제 유흥가가 좀 있긴 한데, 이 주상복합 같은 경우, 어, 여기 보시면 보존등기를 이천십 년도잖아요. 이때 이제 동탄에 메타폴리스부터 해가지고, 어, 주상복합 아파트, 뭐 동양파라곤, 풍성 위버폴리스, 서해 더 블루, 이렇게 이제 에, 많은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왔는데, 여기가 이제 특징은 뭐냐면 분양가가 굉장히 그때 비쌌어요. 이때 분양할 때가 언제였냐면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였거든요. 어, 이때 이제 분양가가 뭐 평당 그때 천오백까지 올라가가지고, 어, 메타폴리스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예, 가격이, 예, 높게 분양을 했다가 나중에 중간에 엄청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다시, 어, 몇 년 전부터 다시 올랐는데, 이 구조가 보면 주상복합 아파트가 여기 보시면 전용 면적이 삼십삼 점 사삼 평이에요. 삼십삼 점 사삼 평이고, 여기가 이제 방이 네 개 구조거든요. 방이 네 개 구조예요. 이 물건을 한번 살펴보면, 어, 두 번 떨어졌는데, 여기 보시면 임차인 양이 삼천에 백이십으로 이천팔 년부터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보시면, 어, 근저당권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이기 때문에 말소기준 등기 이후로, 예, 말소가 되기 때문에 요 임차인은, 어, 뭐, 예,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될 거는 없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가격을 한번 살펴볼 건데, 지금, 어, 감정가가 칠억이에요. 감정가 칠억. 예, 칠억. 그 다음에 현재, 예, 유찰가가 얼마냐면 삼 점 사삼억이잖아요. 삼 점 삼억. 요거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요게 이제 그 얼마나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 네이버 부동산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이제 서해더 블루 팍스거든요. 이게 이제 팍스죠. 팍스인데, 이게 이제 낮은 가격 순으로 해서 육억 칠천에 나와 있어요. 현재 호가가 호가가 육억 칠천, 육 점 칠억. 그 다음에, 예, 이게 전세가를 한번 볼까요? 전세가. 전세가는 지금 얼마 정도 나와 있냐? 전세, 전세. 전세로 낮은 가격을 해도 전세는 삼억 육천도 나와 있네요. 삼억 육천. 예, 삼억 육천이 나와 있고, 어, 예, 여기, 여기 보시면, 예, 백십이니까 삼억 육천, 전세는 삼억 육천에 나와 있고, 전세가 지금 많이 떨어졌네요. 동탄이 요즘 많이 떨어져 있어요. 어, 그래서 매매 실거래가를 보면, 매매 실거래가가 어, 육억 정도 되네요. 육억 정도. 어, 육억인데, 이 육, 지금 호가가 육억 칠천. 그러니까, 어, 한 뭐 육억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육억, 그러니까 오억 오천에서 육억이라고 보고, 어, 이제 입찰을 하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구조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볼게요. 이거 보시면, 요 사진 이상 보면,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 자, 현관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여기 침실이 하나 있고, 또 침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들어가자마자 작은 방이죠. 여기 보통 확장이 돼 있으니까 확장이 돼 있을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침실이 있고, 여기가 안방 침실이에요. 안방 침실인데, 어, 지금 일반적으로 이 구조는 굉장히 괜찮은 구조죠. 방 네 개짜리. 예, 삼십 평대 후반대, 예, 일반적인 구조고요. 요건 같은 경우는 사진까지 나와 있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사진이, 어, 굉장히 괜찮다. 그 이게 좀 약간 그때 당시에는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굉장히 어, 그때 보면 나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상복합에 살면 바닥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대리석으로 돼 있고요. 어, 주방 이런 것들도, 어, 색깔은 약간 이제 그 고풍스러운 약간, 어, 뭐 메타폴리스나 이런 데도 다 그런데 이쪽 주상복합이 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예, 여기 통창에 이렇게 조망이 이렇게 보이고요. 어, 예, 바닥은 다 대리석이죠. 그리고 옆에도 대리석, 벽도. 예, 그 다음에 주방, 주방은 이렇게 이제 샹들리에 같은 게 있고, 이쪽에 이제 현관이 이쪽에 입구가 되는 거고요. 어, 사진을 쭉 보면, 예, 이쪽 벽 양쪽에, 이게 이제 체리빛은 아니고, 그거보다 좀 더, 어, 그 진한, 진한 색으로서, 그때는 이, 이런 인테리어가 이제 선호가 됐죠. 약간 좀 고급스럽고 큰 평수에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보시면 사진도 잘 나와 있죠. 방 사진이 좀 안 나와 있는데, 어, 다른 것들을 한번 좀 볼까요? 다른 것들도 매일, 예, 오, 나와 있는 게, 예, 사진은 없는데, 아무튼 요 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살기는 굉장히 편해요. 여기 이제 주상복합들이 이제 이 여기가 보시면 여기 이제, 에, 오피스텔이 쭉 들어오고요. 바로 이쪽 상가들이 메인 상권이에요. 여기, 여기가 메인 상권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커피빈이라는데 여기가 라마다 호텔이 있고 여기 또 다른 호텔도가, 호텔도 있어요. 그래서 학교는 좀 불편하지만 나머지, 에, 교통이나 상권, 상권, 예, 이런 것들, 자연환경은, 예. 다만 이제 이쪽에 이제 보면 약간 여기 유흥 이런 것들 가가 좀 있어서 그런 것들은 그렇지만 이 살기에는 이 동탄에 있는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예, 여기 쭉 가격도 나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예, 요게 이제, 예, 요, 요건데, 요 칠억 이천 정도 된다라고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어, 이제 동탄의 대장주가 여기 이제 아이파크, 아이파크인데, 면적을 보시면 아무래도 주상복합이 이제 그 내부 세대수도 작고, 그 다음에 이제 위치가 이제 학교라든가 이런 것들, 요게 메인이니까 여기랑 떨어져 있다 보니까 가격은 좀 저렴하긴 한데 살기에는 굉장히 좋다. 주상복합이. 여기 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 주로 이제 큰 평수들 사십이 평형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십이 평형에 동탄에서 지금 만약에 뭐 낙찰가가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어, 요 물건 같은 경우 한 뭐 사억대 초반대에만 낙찰 받아도 나중에, 예, 충분히, 예, 올라갈 것 같다라고. 여기 이제 사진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사진 살펴보면, 예, 이렇게 여기 이제 대로거든요. 대로에 여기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 엘지가 같이 있는 건물이에요. 예, 이 뒤쪽이거든. 뒤쪽에는 여기 중심상가 쪽, 예, 중심상가 쪽에 여기 보시면 여기 호텔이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예, 사진도 이렇게, 어, 앞 되게 보면 럭셔리 하잖아요. 이게 주상복합이라 안에 들어가는데도 럭셔리하고 아파트. 예, 그리고 문도 이렇게 크게 돼 있고요. 아무튼 여기 위치가 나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시설이 굉장히 좋아서, 어, 좋다. 어, 이번에, 예, 일월 십칠일인데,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추가로 여기 임장을 가까운 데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 가서 방 안에도 보면서 저기 전세에 나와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도 할 건데, 예, 이 물건 저는 괜찮게 봅니다. 예, 살기는 굉장히 편하고 좋다. 그래서, 어, 오늘 이 물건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다음번에 제가, 어, 사진이나 동영상을 추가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잘 공략해 보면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까지 전쌤이었고요. 어, 다른 좋은 물건들도 계속해서 유튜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